요즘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실 텐데요. 전기 스쿠터의 제피, 이 업그레이드 모델이 나왔다고 합니다. 바로 재피 플러스인데요. 오늘은 대림오토바이의 개발자님 모셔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개발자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편안하고 안전한 다수의 히트 모델을 선보인 대림오토바이 오토바이 기업입니다. 또한 지구온난화와 미세먼지 등 글로벌 친환경 정책들이 점점 강화되고 있어서 이 모빌리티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진 지금 저희 대림 오토바이는 고객의 삶을 풍요롭게 한다는 목표로 전 임직원이 똘똘 뭉쳐서 미래를 선도하는 모빌리티로 성장해 나가기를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구온난화와 미세먼지 등 글로벌 친환경 정책들이 강화되고 있어 이 모빌리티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진 지금 대림 오토바이는 고객의 삶을 풍요롭게 한다는 목표로 전 임직원이 미래를 선도하는 모빌리티로 성장해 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 40주년을 맞이해서 대림 오토바이로 사명을 변경하고 독자 경영의 기반을 마련해서 제2의 도약을 위해서 변화와 도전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지구온난화와 미세먼지 등 글로벌 친환경 정책들이 점점 강화되고 있어서 이 모빌리티에 대한 관심이 점점점 높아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대림 오토바이는 고객의 삶을 풍요롭게 한다는 목표로 전 임직원이 똘똘 뭉쳐서 미래를 선도하는 모빌리티로 성장해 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제피를 소개하기 전에 전기 이륜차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오토바이는 모터 출력을 기준으로 4km 미만은 경형, 4km 초과는 소형, 중형, 그 외로 중형과 3륜, 4륜을 합쳐서 기타 특수형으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전기 이륜차는 배터리에 충전을 해서 운행하는 구조로 일반인이 보기에는 굉장히 간단해 보이지만 모든 이륜차는 운전자의 자세, 브레이크 성능, 밸런스 등 정밀하고 디테일한 설계와 검증이 필요한 제품입니다. 먼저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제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피는 경형 전기 이륜차로 배터리는 2.16kWh이며 1회 충전 주행거리는 상온에서 50km, 저온에서는 45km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는 환경부 인증 데이터 기준으로 데이터를 작성했기 때문에 타 제품보다 월등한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 좋은 점들 때문에 시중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기존의 제품과는 이 새로운 재피 플러스가 어떤 점이 다른 건가요?
재피 플러스는 차량에 모뎀이 장착됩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모뎀이 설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 관제가 가능합니다. 일반 고객은 앱만 제공이 되고 기업 고객은 앱과 웹 모두 제공이 됩니다. 관제 서비스는 현재 차량의 위치, 운행 분석을 통한 운행 이력이나 위험 운전 수준, 정기적인 소모품 관리, 배터리나 주요 부품 고장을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웹에서는 차량의 이동 경로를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해서 조직 관리를 통해 지점별로 실차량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타사 제품과 차이점을 굳이 말하자면 다른 제품은 고객이 직접 차량의 문제점과 안 좋은 습관을 스스로 느끼고 점검해야 한다면 재피 플러스는 관제 서비스 앱을 통해서 차량 문제점 및 나의 운전 습관도 확인할 수 있어 더욱 안전하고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 차량 앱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만 사용할 수 있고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 아닐 경우에는 기업 고객 총괄 관리자만 웹에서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방금 앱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그 앱을 지금 다운이 가능한 건가요?
네, 그 URL 주소로 검색을 하셔가지고 앱을 다운받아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현재 이 모델을 예약 판매 중이라고 들었어요. 이 신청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온라인과 오프라인 매장 방문 예약이 가능합니다. 온라인은 전문 쇼핑몰인 인터파크로 신청하시면 되고 오프라인 매장은 전국 대리점 및 판매 포스트점, 이마트, 홈플러스 등을 통해 예약하시면 됩니다. 단 정부 보조금이 각 지자체별로 지원 대수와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예약 신청 후 정부 보조금 지원이 확정이 난 다음에 본사 또는 판매점 직원에 따라서 보조금 신청서, 주민등록 등본, 통신 서비스 신청서를 추가 서류를 제출하시면 모든 절차가 마무리되면 차량 인수 후에 인수를 받으시고 앱을 다운받아 회원 가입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현재 각 지자체별 정기보조금 신청 접수가 빠르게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대림 오토바이는 전국 80여 개 대리점과 500여 점의 서비스 전문점으로 판매 서비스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있으니 지금 바로 대림 오토바이 제피, 재피 플러스를 예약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예약해 주시면 제피는 정상 소비자 부담금 155만 원보다 35만 원 저렴한 120만 원에, 재피 플러스는 정상 소비자 부담금 175만 원보다 40만 원 저렴한 135만 원에 예약이 가능합니다.
아, 그렇군요. 빨리 예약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 말씀해 주세요.
이번 재피 플러스의 IoT 통신 연결을 하고 전기 오토바이 리스크인 배터리 충전 시간과 주행거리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충전된 배터리로 즉시 교체할 수 있는 공유형 전기 오토바이와 충전 스테이션을 대림 오토바이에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 공유 배터리를 이용할 수 있는 스테이션을 오픈해서 보다 효율적인 상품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기존 제품보다 유지비 절감 및 안전한 상품으로 모빌리티 리더 메이커로 발전시켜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대림 오토바이를 구매하실 고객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재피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녹색과 파란색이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배터리는 2만 킬로 보증이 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제피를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
신기술이 접목된 신세대 오토바이 재피플러스 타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리포터 조주희였습니다.